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 에이 뭐 저기 다른 나라 이야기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우리나라 국사와 현대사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예.
삼일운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 차 세계대전을 이해하셔야 돼요.
어.
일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미국과 영국과 러시아가 승전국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독일과 오스트리아, 오스만 튀르크는 깨갱깽깽이에요.
음. 음.
승전국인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우리 국사 시간에도 나오는 건데 민족 자결주의 원칙이라는 걸 얘기해요. 이 말은 뭐냐면 식민지 국가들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라 이거였거든요.
음, 음, 그렇죠.
민족은 스스로 결정을 하라.
네.
그러니까 민족 자결주의 원칙이에요. 우리나라가 식민지 상태잖아요. 우리의 운명을 우리의 스스로 결정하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거의 연장선상이 이제 삼일 만세 운동이었거든요.
예.
근데 미국의 의도는 참 그 뜻이 아니었어요.
음.
조건이 있었거든요.
음.
일 차 대전에 패전국 식민지만 독립하라. 그래서 오스만 튀르크에 있던 식민지들 있잖아요.
네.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팔레스타인.
아.
오스만 튀르크의 힘을 쪼개기 위해 가지고.
팔다리 자르는 거군요.
그러니까 야, 오스만 튀르크 너희들 식민지들 너희들 결정을 해.
네. 네.
승전국 식민지는 포함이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일본은요, 일 차 대전 참전국이고 승전국이에요.
네. 승전국이죠, 그렇죠.
식민지 조선은 당시 해당 사항이 없었어요.
어.
그렇지만 어떡하겠냐? 이왕 칼 뽑은 거 한번 우리 시도라도 해보자.
네. 몰랐다. 그냥 하는 거죠, 그냥.
어, 그렇죠. 요 맥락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일 차 대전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죠.
이 책 내용이죠.
그렇군요.
이 차 대전 왜 중요하냐? 지금 남북이 갈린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도 이 차 대전이고 태평양 전쟁이거든요.
음.
일본의 패망과 패망 처리 과정에서 강대국이 또 약간 일을 대충 처리하는 바람에 남북이 갈리게 됐다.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 근대사를 이해하기 위해서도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여러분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연동, 연동이 되는군요.
맞습니다.
네. 세계사와 한국사는 결국엔 또 연동되기 때문에 한국사에 대해서도 놓치지 않고 연계해서 읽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야, 재밌습니다. 사회주의, 냉전시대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해서 나온 겁니까, 이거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 퀴즈도 한번 드릴게요.
네.
사회주의의 반대 개념은 뭘까요? 자본주의입니다.
아, 사회주의의 반대가 자본주의예요.
사회주의의 반대말은 자본주의요.
어.
민주주의의 반대말이 전체주의고, 공산국가는 뭐 민주주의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국명을 보면요, 북한도 놀랍게도 북한의 공식 국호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에요.
네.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네.
물론 그렇진 않지만 <laughs> 그러니까 사회주의의 반대 개념은 자본주의예요.
<laughs>
경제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어, 예.
영국이란 나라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본주의가 이제 정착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십육 세기 영국으로 한번 타임머신 타고 가보겠습니다.
음.
뾰로롱 땅. 당시에는요, 영주들이요, 농민들한테 땅 대충 나눠줘가지고 소작농을 시켰어요. 야, 야, 가가지고 추수한 다음에 얼마 정도 나 주고 너희들 대충 너희들이 농사지어. 그런데 당시 유럽 대륙에서 양모가 인기를 끌게 됐어요.
음.
매 양털이요.
어.
영국이 약간 양 키우기가 굉장히 조건이 좋아요.
아, 양떼 목장 이런 것처럼.
양떼 목장이요.
예.
땅 주인 영주들이 그러면 돈 되는 우리 양 한번 키워볼까?
음.
농사 짓는 소작농들 보고 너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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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사 그만 줘. 양 키워. 한두 명만 양치기만 있으면 돼요. 나머지 소작농들은 갑자기 땅을 빼앗긴 거예요. 아니 아무리 땅 주인이 당신이라고 하지만 갑자기 가라면 어딜 가냔 말이에요.
음, 음.
니들이 알아서 해.
어.
이건 내 땅이야. 여긴 난 양 키울 거야.
어. 네.
매. 그러면서 이 땅을 빼앗긴 농민들이 너도 나도 런던, 맨체스터, 리버풀 같은 도시로 꾸역꾸역꾸역 모여든 거예요.
네.
잠재적 노동자들이 이제 점점 점점 늘어난 거예요. 이런 과정에서 증기기관이 발명이 됐어요.
어.
일손이 필요하잖아. 너희들 와서 일할래? 예, 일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초기 자본주의가 만들어지게 됐는데 영국에서 여기에 너희들 다 죽었어 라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네. 네.
독일 출신이지만 영국에서 이런 자본주의의 행태를 연구하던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네.
칼 막스, 마르크스요.
네, 막스형. 네.
공산주의 선언, 우리가 알고 있는 자본론 책을 만들어요.
어.
이 자본주의 사회는 구조적 모순 때문에 이 수많은 빈민들 보라고 애들 굴뚝 청소하다 다 죽고 있다고.
음흠. 네, 힘들어. 네.
자본주의 사회는 언젠가는 스스로 붕괴할 것이다.
음.
노동자들의 독재가 필요하다.
어.
그런 다음에 이게 다 정리가 되면은 국가도 없고 소유도 없고 다 누구나 똑같이 누릴 수 있는 라라라라라라 유토피아가 오는데 그걸 공산주의라고 한다.
음. 아. 어. 어.
요 시스템을 만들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지구상의 인류 역사상 공산주의를 성공시킨 나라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없죠.
다 사회주의를 하다가 다 이상한 독재 국가로 빠져버려요.
음. 음, 음, 음.
북한도 그렇고. 사회주의라는 거는 음. 자본주의에 맞서서 만들어낸 경제학 이론이에요.
어.
요렇게 해서 탄생한 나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소련이고요.
소련.
뜻은 좋았으나 현실로 굴려보니까 사회주의가 다 일 인 독재로 빠져버리고 공산주의는 근처도 못 가고 일단 다 실패한 이론이 맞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사회주의는 몰락을 해버려요. 그리고 소련도 몰락을 해버리죠.
버렸어요. 네네. 그럼 냉전은 왜 온 겁니까, 그러면?
냉전은 서로 무기를 갖고 있지만 전쟁을 안 벌이는, 요게 시작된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이 차 대전 직후 소련도 미국 편이었어요.
네. 예, 예.
연합국 소속이었어요 그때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이랑 소련이랑 굉장히 사이가 좋았어요.
음, 어, 네.
같은 편이니까 일단 좀 나쁜 놈 히틀러만 일단 없애버리자.
예. 같은 목표.
독일이란 나라를 쪼개자.
쪼개자.
쪼개자. 당시 독일의 수도였던 베를린도 그러면 나누자.
오.
문제가 베를린이 소련이 차지한 부분 안에 베를린이 있었거든요.
예, 동쪽에 있죠.
안쪽이에요. 베를린은 어쩌다 보니까 우리 소련의 담당 지역에 있네. 이건 우리 거라고. 영국과 프랑스와 미국은 베를린은 좀 의미가 다르다. 여긴 독일의 수도이지 않냐.
음. 음흠.
이것도 사분의 일로 하자고. 이때부터 스탈린의 야욕이 드러납니다.
어?
우리가 제일 많이 죽었는데 무슨 똑같이 n분의 일이냐고.
네. 그쵸, 그쵸.
일단 스탈린은 들어줍니다.
예.
사, 사분의 일로 합시다. 이때부터 부글부글 끓기 시작한 거예요.
오.
근데 프랑스는 그때 승전국은 승전국이지만 완전 박살이 난 상태였거든요.
예.
실질적으로 미국이 동네 형이었거든요.
예.
야, 너희들 일로 와봐. 영국과 프랑스. 너희들 관리할 능력 안 되지?
예.
다 내놔 내놔. 우리 미국이 관리하겠다.
어.
헤어가는 유럽 국가들 달러 받아 달러. 자, 우리 미국이 돈 줄 테니까 이거 가지고 경제 재건하십시오.
음.
그럼 다 이 동네가 친미 국가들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미국이 관할하는 서베를린으로 만들겠다.
예, 예, 예.
동베를린은 소련이 가져가라.
음, 음.
여기에 소련이 아 이것 봐라. 유럽에 들어와서 땅 따먹기를 하려고 그러네.
또 하고 있어.
스탈린 그때부터 빡 돌기 시작해요.
예.
베를린 봉쇄를 해버려요. 서베를린은 식량이 가기 위해서는 소련이 점령하고 있는 영토를 통과를 해야 돼요.
통과해야 되지.
이걸 다 막아버립니다.
막아버려요.
언젠간 미국 항복하겠지. 야야야!
음.
미국은 정말로 물자로 때려 박는 데는 최고였던 것 같아요.
아, 물량.
비 이십구 폭격기를 다 동원해가지고 그냥 다 떨어뜨린 물자를.
어. 어.
그래서 먹여 살리게 만들어요.
진짜요?
안 되겠다. 봉쇄 풀어라. 우리도 핵개발을 하자.
핵을 개발해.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소련도 핵개발에 성공해요.
아, 사실.
두 슈퍼파워가 다 핵 보유 국가가 됐잖아요.
예.
상호 확증 파괴가 시작이 돼요.
확진?
얘가 핵무기를 쏘면은 나도 쏴야 되는데 그럼 상호 확증 파괴, 양쪽 다 완전히 파괴된다는 게 내가 쏘면 나도 망하는 거예요.
음. 네. 예.
이게 천구백구십일 년도까지 이어져요.
아, 오래 갔네요.
소련 붕괴 때까지.
네.
요때까지 핵무기를 무기를 갖고 있지만 무기를 안 썼던 무기가 차가운 상태를 이른바 냉전이라고 부릅니다.
아. 예. 냉전이다.
간단하게 사회주의가 망한 계기를 말씀드리면 칠십 년대 때 오일 쇼크라고 터져요.
네. 아, 저는 기억 못.
석유 파동.
네.
석유 산유국들이 중동 국가들이 미국 엿먹어봐라 해가지고 석유 가격을 확 폭등시킨 사건이에요.
네. 네. 네, 그쵸.
여기에 열받은 미국이 됐고, 야 우리 이제 중동 석유 안 산다고 셰일가스 개발해.
음. 예. 오.
저것들 셰일가스 개발한다고 하네 미국이.
음.
어쩌지? 반대로 유가 최저로 다운시켜버려.
어.
셰일 회사들이 다 도산을 해버려.
예.
곡소리가 미국에서만 들린 게 아니에요.
네. 아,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들립니다.
<laughs>
구소련 경제가 폭망을 하기 시작해요.
아, 그랬군요.
폭망을 하기 시작하면서 소련 국민들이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잘못된 것인가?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러면서 팔십오 년도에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네.
머리에 세계지도가 그려져 있는 고르바초프요.
아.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문제가 있어요. 제가 개혁 개방 정책으로 바꾸겠습니다. 까진 좋아요.
네.
보수 공산주의자들에게는 너희가 뭔데, 개혁주의자들은 그거 가지고 안 돼.
어.
양쪽에 적이 돼버려요.
네.
소련 경제는 진짜 나락으로 떨어져 버려요.
이런.
그리고 소련은 문을 닫습니다.
닫아요. 그리고 망합니다.
사회주의는 망합니다.
그리고 뭐 저 막 저기 원자력 발전소 터지고 막, 예.
체르노빌 터지고 그게 팔십육 년도거든요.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네. 보니까 한 열다섯 권 정도로 어, 현대 시대의 질서 수립까지 이야기들을 쫙 한번 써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용선생 세계사 개정판 많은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킴의 거침없는 중국사 책도 강추한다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저희 이병훈소장TV 처음 출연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선생님?
네, 정말 영광이었고 감동을 받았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항상 저도 응원하는 자세로 선생님 영상이라든지 수업 듣도록 하겠습니다. 썬킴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